몸 풀으세요, 몸. 살이 좀 빠졌습니다.
맞았다고?
음.
이거 엄마가 만들어준 김밥인데 현미가 아니라 보리예요.
음.
엄마가 살구를 주워왔어요.
맛있습니다.
<laughs>
저 집이 의외로 정신줄이 잘 돼요.
건져 드시고 나중에 그 국물에 소면.
아, 피티 끝나고 왔는데 오늘 월요일이고 수요일에 인바디를 잰대요. 근데 내일 회식이 있어가지고 막국수, 보쌈, 막걸리를 먹을 것 같은데 어떡하죠? 우선 오늘 저녁은 닭가슴살 한번 이거 사봤어요. 이거 한번 먹고 선생님이 체리, 체리도 주셨고 원 플러스 원을 샀습니다. 이거 먹고 얼른 잘라고요. 안녕. 여기 코 여드름 나가지고 와. 아무튼 안녕. 동생이 윗도리 골라줬어요. 오랜만에 빵을 샀는데 칼로리 별로 없겠죠?
안녕하세요, 여러분. 피티 끝나고 가는데, 오! 오늘부터 장마가 시작된다 그랬는데 아직 비가 안 오네요. 오늘 이제 너무 비틀비틀. 아, 미칠 것 같아. 아무튼 너무 힘들어요. 내일 회사 시험 보는데 오늘 좀 연습하고 자야겠어요. 뿅! 아데스!